자, 안녕하십니까. 제이하스의 디지털 콘텐츠 마케팅 전략의 발표를 맡게 된 경영 팔 학번 김종현이라고 합니다. 우선 발표의 목차는 어, 제이하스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어, 디지털 콘텐츠 마케팅에 대한 개념 설명, 그리고 이 디지털 콘텐츠 마케팅을 왜 해야 되는가, 그리고 왜 표적 소비자인 밀레니얼 세대에게 해야 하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밀레니얼 세대를 공략하여 구체적인 디지털 콘텐츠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이하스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하자면 어, 심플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내세운 트렌디웨어를 판매하고 있으며 메인 타겟층은 이십삼 세에서 이십팔 세, 서브 타겟층은 십구 세에서 삼십이 세로 판매 전략을 세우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저희가 그렇다면 왜 제이하스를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남성의 연령대별 패션 선호도를 보시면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가장 패션 선호도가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제이하스의 표적 소비자와 일치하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의 밀레니얼 세대 남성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제이하스를 선택하기로 하였습니다. 자, 앞서 디지털 콘텐츠 마케팅에 대한 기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전달하고자 하는 정보를 첨단 아이티 기술을 사용하여 디지털로 가공해서 정보통신망에 전달하는 마케팅 활동을 뜻합니다. 일종의 프로그램과 스폰서십 계약을 맺거나 그 전달하고자 하는 정보를 콘텐츠와 함께 전달하는 광고나 피피엘 형태 광고 또한 이 디지털 콘텐츠 마케팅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디지털 콘텐츠 마케팅을 왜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재 고객은 기업에서 수행하는 커뮤니케이션 활동을 통해서 브랜드를 인지하거나 구체적인 필요성을 느낍니다. 이때 노출에서 주의로 이루어졌을 때 본격적인 의사결정 여정이 시작이 되고 어, 구매 의사결정의 과정이 끝날 때까지 기업에서 제공하는 정보나 광고를 소비하고 접합니다. 그러나 현재 인터넷에서 검색 엔진과, 검색 엔진과 소셜미디어가 출현함으로써 이제 모바일 디바이스도 보편적으로 사용되면서 소비자는 더 이상 광고에 의존할 필요가 없게 되고 적극적으로 정보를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제이하스는 표적 소비자가 많이 사용하는 매체에 가능한 많은 노출을 통해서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전략을 구상해 보았습니다. 자, 그렇, 앞, 전략을 세우기에 앞서서 저희는 표적 소비자의 구매 고려 집단 안에 저희 제이하스가 들어가 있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표적 소비자인 밀레니얼 세대 남성 소비자들에게 의류를 살 때 있어서 떠오르는 브랜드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마흔세 명 중 단 세 명만의 구매 고려 집단 안에 저희 브랜드가 들어가 있음을 알 수 있었고, 이 대답 또한 제이하스가 아닌 파크랜드로 대답한 것으로 대부분의 구매 고려 집단 안에는 저희 제이하스가 들어가 있지 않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표적 소비자에게 가능한 많은 노출을 효과적으로 해서 주위로 이끌어서 브랜드 인지도를 올리고 나아가 구매 고려 집단 안에 들어가는 전략을 구상해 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디지털 콘텐츠 마케팅은 어디서 해야 되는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천십팔 년 온라인 쇼핑과 모바일 쇼핑의 월별 거래액 추이인데, 좌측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팔 년 십이월로 갈수록 온라인과 모바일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구매하던 고객이 온라인으로 빠르게 옮겨, 옮겨오고 있는 것을 유추해낼 수 있었고, 이천십구 년 지금까지도 이러한 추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 온라인 쇼핑 거래 동향을 보시면 온라인 쇼핑 판매액은 전년 대비 이십이 점 육 퍼센트가, 모바일 쇼핑 판매액은 삼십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하였고, 온라인 쇼핑 중 모바일 쇼핑의 거래 비중은 육십일 점 오 퍼센트나 되므로 그, 이것도 전년 대비 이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사, 사분기 기준 온라인 쇼핑 동향을 보시면 대부분을 차지하는 모바일 쇼핑 거래액이 전년 대비 삼십이 점 칠 퍼센트나 증가하며 지속적인 증가 추세를 보였고, 어, 산업 부분별 온라인 쇼핑을 보면 패션이 십이 점 오 퍼센트로 두 번째로 높은 것으로 속합니다. 이 중 모바일 쇼핑은 모바일 이용의 편리성으로 전년 대비 이십팔 퍼센트나 증가했고, 패션 부분에서는 온라인의 육십사 점 구 퍼센트나 모바일 쇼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상품, 상품군별 온라인 쇼핑 거래액과 모바일 쇼핑 거래액을 보면, 어, 온라인 쇼핑 거래액은 전년 동월 대비 패션 부분에 있어서 이십 점 삼 퍼센트가, 모바일 부분에, 부분에서는 이십 점 구 퍼센트나 성장하였고, 패션 부분에, 패션 부분에 있어 쇼핑은 온라인 시장 중에서도 모바일에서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이하스는 온라인 시장 중에서도 모바일 시장에 집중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밀레니얼 세대에게 해야 하는가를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왼쪽을 보시면 밀레니얼 세대의 미디어 이용기기 시간이 피씨가 이십삼 퍼센트, 모바일이 사십삼 퍼센트로 저희가 목표로 하는 모바일에서의 가-, 이용 시간이 가장 많았습니다. 또 오른쪽을 보시면 에스엔에스 사용 비용자 및 이용, 이용 시간인데요. 이것 또한 밀레니얼 세대가 전 세대를 아울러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밀레니얼 세대 중 열 명 중 여덟 명은 에스엔에스를 사용하며 이들은 소-, 컨텐츠 소비나 소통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social commerce 활동을 이용한 쇼핑 활동 또한 가장 활발한 세대라고 합니다. 그런데 현재 제이하스의 모바일 컨텐츠 전략을 보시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과 같이 저희와 친숙하지 않은 매체에 노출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나아가서 효과적으로 노출을 시키지 못한다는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었고, 저희는 앞서 나온 데이터에 근거해서 표적 소비자가 많이 소비하는 매체에 가능한 많은 노출을 해야, 해야겠다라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표적 소비자인 밀레니얼 세대의 소비 특성에 근거하여 구체적인 디지털 콘텐츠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밀레니얼 세대의 소비층은 자신이 좋아하는 브랜드가 아니라 자신의 사용과 처분들, 처분 등을 고려하여 화려한 디자인보다는 실용적이고 자연스러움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그에 대한 대표적인 예로 이천십구 년 수상 디자이너의 브랜드는 과거에 화려함이 돋보였던 우승자들과는 다르게 전년도 우승자들의 특징은 자연스럽거나 실용적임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는 지금 현재 제이하스에서 선보이는 심플한 디자인과 실용적임을 임과 일치하는데요. 또 다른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파타고니아의 후리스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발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금 현재 피피티를 넘기고 있는 친구가 후리스를 입고 왔습니다. 이 후리스의 특징은 이 사례를 보시면 다양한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도 있고 실용성이 있으며 유행에 민감하지 않다는 그런 단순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밀레니얼 세대가 쉽게 구매하지 못하는 삼십만 원대 이상의 브랜드로 이 모든 특성이 지금 제이하스의 특성과 유사합니다. 그런데도 밀레니얼 세대 사이에서는 활발한 구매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밀레니얼 세대의 나심비 성향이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나심비 성향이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비용이나 가격을 신경 쓰지 않고 구매를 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거는, 이것은 전에 밀레니얼 세대 소비 특성에서 나왔던 가성비나 가심비와는 다르게 가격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특성을 살려 제이하스의 강점임과 동시에 타겟 소비자가 친숙도를 느낄 수 있는 메시지, 자연스럽고 실용성, 그리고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심플한 디자인을 어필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고 실용성 있는 제이하스라는 광고 메시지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소비자가 친숙도를 느-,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럽고 실용성 있는 이라는 애매모호한 정보 환-, 환경을 제공하고, 제공하고 그와 동시에 여기에 나와 있진 않지만 제품을 소비하는 곳인 학교나 경조사, 그리고 학교 면접, 어디에서나 입을 수 있는 실용성을 어필함으로써 구체적인 사용 동기를 유발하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여기서는 소비자는 가설에 노출되었을 때 기각하기보다는 지지하는 쪽으로 해석할 확률이 높다는 점을 이용해서 자사의 광고 메시지를 학습시키기 위한 전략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광고 메시지를 이용해서 shaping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비공개적 모델링 방법을 이용한 티저 광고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티저 광고이니만큼 제이하스에 대한 설명을 뺍니다. 그리고 소비자에게 노출이 주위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초성 퀴즈를 맞추면 에어팟이라는 화면과 동시에 이때 청각적 자극은 음소거합니다. 이때 에어팟을 내건 이유는 밀레니얼 세대 사이에서 어, 정말 인기가 많은 제품이기도 하지만 어, 제, 자기가 사기에는 많이 부담스럽고 선물은 받고 싶은 이런 선물의 특성을 고려하여 이 밀레니얼 세대의 주의를 끌기 위함이었고, 청각적 자극을 음소거한 이유는 어, 청각적 자극이 오감 중에서 제일 강한 자극이긴 하지만 광고를 시청할 때 이렇게 조용한 분위기나 공공장소에서는 시청이 제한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세-, 제약이 적은 시각적 자극만을 남겨서 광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광고를 통해서 퀴즈 맞추러 가기라는 것을 바로 누르게 되면 자사 홈페이지가 나오면서 자연스럽고 실용적인 제이하스라는 광고 메시지와 동시에 퀴즈를 풀 수 있는 홈페이지가 바로 나옵니다.
이때 답에 대한 힌트는 제품 설명 안에 있다라고 하며 자연스럽게 제품 탐색을 유도하고, 이제 이때 퀴즈는 제품마다 다른 문제로 구성하여서 어, 문제가 어렵거나 이미 다른 소비자가 맞췄을 경우에는 다른 제품 또한 탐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밀레니얼 세대가 소비 과정에서도 즐거움을 중요시한다는 점을 이용한 광고인데요. 그리고 그 광고에서 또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저는, 저는 이것이 일시적인 브랜드 이벤트로 인한 과다 정당화 효과가 발생하여 일시적으로 브랜드의 애호도가 올라가는 것으로 이게 구매로 직접적으로 이루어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제이아스는 표적 소비자의 구매구로 집단 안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많은 노출을 주위로 이끌 수 있을 만한 광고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다음은 자사의 홈페이지 활성화 전략입니다. 어, 온라인 쇼핑 같은 경우에서는 직접 경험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소비자, 관찰자는 모델이 경험한 결과를 보고 대리학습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현재 제이아스의 홈페이지에서는 이렇게 대리학습을 도울 수 있을 만한 정보가 많이 부실합니다. 자, 두 번째로 여기 보시면 지금 제이아스의 목표 모델은 조인성, 서른아홉 살의 사회초년생, 저희가 목표하는 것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소비자는 자신과 관여도가 높은 모델을 볼수록 목표 일치성을 높게 지각하고 이 노출이 주위로 이루어질 확률이 높은데, 이러한 문제점, 이러한 문제점들을 저희, 저희는 해결하기 위해서 표적 소비자와 유사한 모델을 기용하여 우선 목표 일치성을 높여주고, 지금 온라인 쇼핑에서 직접 경험이 불가능한 소비자들을 위해서 대리학습을 도와주기 위해 좌측에 보시는 것과 같이 체형별 맞춤 이런 피팅 샷을 보여주면서 소비자의 대리학습을 도와줍니다. 이때 이러한 전략을 하는, 하는 이유는 nomad consumer, 모바일 기기를 통해서 뭐 다른, 다른 쇼핑 사이트도 들어가 보고 후기도 찾아보고 하는 그런 nomad consumer인 밀레니얼 세대를 공략해서 최대한 저희 사이트에 들어왔을 때 이탈하지 않고 모든 쇼핑의 전 과정을 끝낼 수 있는 전략을 한번 구상했습니다. 그리고 제품 이벤트를 에스엔에스에서 하는 것입니다. 우선 밀레니얼 세대는 자신의 추천이고 트렌드라고 하는 셀플루언서의 성향을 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이용해서 에스엔에스에서 리뷰 이벤트를 하는 것입니다. 이때 에스엔에스에서 하는 이유는 에스엔에스는 의도치 않아도 우연적인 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을 살려서 가능한 많은 노출을 통해 저희 제이아스의 브랜드를 인지시킬 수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하였고, 이 제품의 리뷰가 올라왔을 시에는 그 해당 제품의 홈페이지, 제품 상세 설명에 다시 추가함으로써 신규 소비자나 재구매하는 소비자가 왔을 때 대리학습을 조금 더 친숙도 있게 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유튜버에 대한 제품 설명, 아, 제품 소개 요청입니다. 저희가 유튜브에 대한 자료는 많이 준비하지 못했지만 여기 스마트폰을 통한 방송 시청이 대중화되면서 밀레니얼 세대를 중심으로 한 일 인 미디어의 영향력이 갈수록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원리는 기업의 마케팅에 대한 신뢰도보다는 개인이 제공하는 컨텐츠에 대한 신뢰도가 높다는 점을 이용하였고, 실제로 이천십팔 년 구월의 설문조사 결과로는 연예인 이십육 점 육 퍼센트보다 유튜버 칠십삼 점 사 퍼센트가 알려주는 정보력에 신뢰한다라고 나왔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점을 이용해서 지금 현재 표적 소비자인 밀레니얼 세대의 남성 소비자들이 많은, 많이 구독하고 있는 패션 유튜버들에게 어, 저희 자사의 브랜드 리뷰 요청을 맡김으로써 보다 많은 노출을 통해 소비자에게 브랜드를 인지시키는 전략을 한번 세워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광고 전략을 통해서 저희 최종 목표인 브랜드를 인지시키고 그 노출이 주위로 이루어질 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이것이 나아가서 구매 고려 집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전략을 한번 구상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